이준석 대표의 선거 캠페인 전략이 먹히고 있다고 그냥 가정을 해보고 세대 결합론이니 계속 주장을 하잖아요.
예.
60대 이상은 어차피 우리 표다.
정치를 되게 못됐게 배웠어요. 제1야당 당대표한테 이런 말 하는 게 좀 못하긴 한데 공인으로서의 자질이 없는 거예요. 정치라는 것은 수많은 국민들의 삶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게임의 측면을 갖고 있으니까 그거를 고려하는 거는 불가피해요. 정치를 하면 현실 정치에서는.
네, 네.
근데 그걸 전면에 내놓고 시민들하고 대화한다는 거는 자기 자신이 유권자들을 전술 전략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는 걸 고백하는 거거든요.
아니, 대놓고 이야기하는 걸 갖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실무자가 그런 전략 전술을 논하는 거는 괜찮아요. 근데 당의 대표라는 분이 국민들을 상대로 군사작전하듯이 6070하고 2030이 연합해서 4050을 고립시켜서 선거를 이길 수 있다는 식의 얘기를 한다는 거는 자질이 없다는 뜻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공인으로서의 자격이 없다. 국민을 대하는 마음의 태도 자체가 안 돼 있다. 그래서 저런 극우놀이도 나오는 거다.
기본적으로 꼰대 전형이죠. 사실 저분이 예측한 것 중에 그렇게 맞는 게 많지는 않습니다.